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낡아지고 언젠가는 폐기 처분을 해야 합니다. 사람이 만든 모든 물건에는 사용기한이 있죠. 사용기한이 지난 것을 계속 사용하다 보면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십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안티오쿠스 사 세의 최후에 대한 말씀이에요. 안티오쿠스 사 세는 역사상 가장 강력하게 하나님을 대적했던 왕으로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구약의 적그리스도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적그리스도라는 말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람, 그리스도를 사칭하는 사람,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안티오쿠스는 자신을 신격화합니다. 사람들에게 자신을 에피파네스라고 부르도록 합니다. 에피파네스라는 말의 뜻은 신의 현현이라는 뜻으로 자신이 곧 신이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면서도 그는 아이러니하게도 온갖 우상들을 섬기기도 했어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온갖 우상들을 섬기며 자신의 힘을 강화하는 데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안티오쿠스에게 많은 나라들과 사람들이 투항했고 이스라엘도 안티오쿠스와 손을 잡고 있는 배교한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 남방왕이 이 북방왕인 안티오쿠스에게 도전장을 내밉니다. 거대할 만큼 거대해지고 큰 힘을 가진 안티오쿠스는 자신의 힘을 드러낼 곳이 필요했는데 마침 남방왕이 쳐들어온 것이죠. 전쟁은 이 북방왕 안티오쿠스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이 나게 됩니다. 성경은 그는 마치 회오리 바람처럼 달려갔고 쓰나미처럼 남방왕국을 휩쓸어 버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전쟁에서 승리한 안티오쿠스는 이 영화로운 땅이라 불리는 이스라엘과 이 지중해 사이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자신의 승리의 기쁨을 더욱더 고취시키려 하고 있어요. 하지만 사람의 눈으로 보면 보잘것없이 작은 이스라엘을 공격하다 그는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역대 수많은 왕들이 그랬듯이 안티오쿠스도 갑자기 죽어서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맙니다. 성경은 그가 죽은 이유를 하나님께서 그의 때를 정해 놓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해요. 사람들은 자신이 언젠가는 죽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언제나 자신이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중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부끄러운 짓도 서슴지 않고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마지막 때가 분명히 있고 우리는 그때를 모른다는 거예요. 이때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이것이 종말에 대한 바른 이해이고 바른 믿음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끝이 있다는 것을 안다는 것, 그것이 은혜입니다. 마지막 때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 사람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믿음으로 살지 못한 사람에게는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진리를 세상에 전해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지혜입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게 될 것이다 라는 오늘 말씀처럼 진리를 깨닫고 진리를 따르며 진리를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진리 되시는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